지금 찍는 거야?
어.
자,
인사 한번 합시다.
안 왔다 갔다 해. 안녕.
누가 보면 내가 이렇게 하는 건 줄 알겠다.
그걸 손이, 네가 손이. 아, 힘들어. 벌써 힘들어. 네 손에 쥐어줄게.
이건 어떠했어?
뭐 누가? 그거? 이거 눈 전체 다 깔았어.
음,
힘드네 이게.
음. 보여주고 하는 게 힘들어. 그래서 오래 걸려. 한 세,
아무도 안 따라 할 거야 근데 이거? 봐봐. 괜찮은 것 같아. 괜찮지?
미세한 볼륨감.
어. 아, 이러면 티가 안 나니?
네. 가봐. 봐볼래?
되게 보는 거보다 안 예쁘게 나온다. 실망이야. 이거 하고 이걸 쓸 거야.
음,
티 1도 안 나.
음.
티 빵 나지? 쉐딩 티 1도 안 나?
여기 이렇게.
잘했다 쉐딩.
자기가 해놓고 자기가 만족하고 있어.
쉐딩만. 이거 너무 잘했는데 안 보여 여기. 아니네, 또 보이네 이제. 뭘까? 뭐가?
발색 되게 잘 돼.
이런. 참고로 이 붓은 베네피트 붓이야. 그 쓰레기 개털로 소문난 그거.
아, 진짜?
근데 이게 쉐딩하기는 되게 좋던데? 힘들어. <laughs> 기빨려.
원래 그래.
이거 이렇게?
응.
그치?
응.
이제 이쯤 완성을 했으면은 이제 어떻게 망치, 어떻게 이미지 탈바꿈.
어떻게 망치는지 보여줄 거야?
응. 빨간색도 예쁜데 파란색도 나쁘지가 않은데? 파란색이 생각보다 무난해. 안 무난한데 안 무난한 애들 중에는 무난한 편이라고.
칠하면서 내가 지금 뭘 칠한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? 완성됐습니다.
실패한 요정이지만
<laughs> 실패한 요정?
내가 실패한 요정. 옷이라도 요정처럼 입을래? 엘사 옷 입어 빨리.
에서?
이것도 보면 보이네.
아, 그렇다고 많이 안 보여, 볼터치도. 되게 미세하게 보여.
나 볼터치를 세게 안 해갖고. 세게 하는 걸 안 좋아해서. 그리고 이거는 약간 뉘앙스만 주는 느낌이라고 배워갖고 내가 아까 전에. 그래서
영상에서는 볼터치 세게 하지 보여.
코가 일단 딸기 코니까.
응.
그럼 너 코를 졸라 딸기 코로 만들 수 있어?
어.
그럼 어차피 이제 끝났으니까 한번 해볼래?
네? 아니요.
어차피 지울 거잖아.
괜찮아요.
해보자. 아니 어차피 지울 거잖아 이제. 코끝에만 뾰루지난 것 같은데? 아, 보여줘.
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
몰라, 그게 유행이래.
이게 유행이라고?
어.
이게?
응.
음.
<laughs> 잠깐만. 그러면 그냥 이렇게 된 거. 너 그거 있어. 내가 알아.
뭘?
봤어.
아,
볼터치 이걸로 해보자. 콜라팝. 나 이거 샀다가 후회한 거 알지? 나 이거 입술 색깔, 입술처럼 되게 예쁜 거 알아?
그거 브러쉬나 퍼프로 하면은 색깔이 예쁘게 나오는데 나 손으로 했다가 진짜 깜짝 놀랐다. 야.
술 취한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. 아니, 이거 졸라, 아, 너무, 봐봐. 이쪽 좀 보여줘. 괜찮았네? 어차피 지울 거니까 괜찮다, 야.
음.
예쁘다. 애 해봐.
어, 야, 이제 좀 취한 것 같아.
취한 것 같아.
봐봐.
근데 지금 되게 촌티 나는 거 알지?
응.
안녕을 수십 번을 하는구나.
응. 너도 빨리 안녕해.
손 더러움. 안녕.